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의 제자들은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에 그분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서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 유령을 보는 줄로 생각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왜 놀라느냐? 어찌하여 너희 마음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도 보다시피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셨다. 그들은 너무 기쁜 나머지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드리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말한 것처럼 나에 관하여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기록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여시어 성경을 깨닫게 해 주셨다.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예수 마리아 요셉, 예수 마리아 요셉. 아주 씩씩하게 예수 마리아 요셉으로 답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예수 마리아 요셉으로 인사드리고 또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 마리아 요셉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어, 멀리서 우리 어, 이 봄에 아주 좋은 봄날에 베티 성지에 순례 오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환영합니다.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의 마음으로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지요? 제가 어저께, 제가 우리 베티 성지 온 지 꽤 됐는데 어제 어, 여기 좀 일을 좀 하다가 어제 처음으로 이렇게 야생화인데 꽃이 요만해, 진짜 너무 작은 꽃인데 하얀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걸 하나를 봤어요. 근데 딱 보니까 주변에 여러 개가 피어 있어서 아, 도저히 이 무슨 꽃이 무슨 꽃일까 싶어서 이렇게 아, 찾아봤더니 그 꽃 이름이 봄맞이 꽃이래요. 여러분 혹시 아세요? 모르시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봄맞이 꽃을 찾아서 사진 찍어서 저한테 가지고 오시는 선착순 다섯 분에게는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어디 있는지 아마 다른 분 잘 모를 거예요. 저만 어제 봤어요. 우리 베티에는 할미꽃도 많이 피어 있고요. 할미꽃 못 보셨죠, 요즘? 할미꽃도 피어 있고요. 수선화 그리고 뭐 돌단풍 이런 꽃들이 사방에 피어 있어요. 얼마나 이쁜지 모릅니다. 아마 올해 일 년 중에서 가장 예쁘기 시작하는 때가 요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너무너무 잘 오셨고요. 이 봄의 기운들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느님의 은총도 새롭게 깨닫고 최양업 신부님도 새롭게 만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 어, 내일이 무슨 날인지 이미 아시죠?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오셨잖아요, 그죠? 네, 내일이 바로 최양업 신부님의 사제서품 백칠십오 주년 되는 날입니다. 다 알고 오신 거잖아요, 그쵸? 네, 그러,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알고 오신 겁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최양업 신부님의 사제서품 백칠십오 주년인 내일을 하루 앞당겨서 축하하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아까도 제가 최양업 신부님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여러분들이 최양업 신부님의 특별한 전구에 힘입어서 정말 하느님의 은총 속에서 행복하고 기쁘고 의미 있는 그런 순례 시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제가요, 어, 꽤 오래전에 여러분 왜관에 있는 남자 수도원이 있습니다. 보통 왜관 수도원이라고 하는데 그 수도원에 가서 피정을 하는데, 피정을 하는데 아침에 미사 시간이 돼서 이제 복도에 신부님들이, 거기 신부님들이 많으시니까 딱 줄을 서서 입당하려고 복도에 딱 줄을 섰습니다. 근데 서 있는데 새 한 마리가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는데 새 한 마리가 막 날라와서 복도에서 이쪽에 부딪혔다가 이쪽 유리창에 막 부딪혔다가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이 돼서 이렇게 바라봤더니 어떤 수사님이, 수사 신부님이 살곰살곰 가셔서 손으로 그 새를 딱 이렇게 잡아서 창문을 열고 창 밖으로 새를 이렇게 날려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그런데 제 옆에 서 있던 수사 신부님이 저한테 그러시는 겁니다. 신부님, 가끔씩 창문이 조금밖에 안 열려 있는데 그 틈으로 새가 들어와서 저렇게 막 벽에 부딪히고 아니면 유리창에 부딪히고 그럽니다. 사람이 있으면 좋은데 사람이 없으면 어느 때는 그 새가 나가지도 못하고 유리창이나 부딪혀서 죽기도 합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그때 그 새의 처지가 어쩜 이렇게 나랑 비슷하고 우리랑 비슷할까라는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죄는, 죄, 여러분 별로 안 좋아하는 죄는 우리 스스로가 짓습니다. 그런데 그 죄에서 벗어나는 것은 우리 스스로 못합니다. 새가 그 작은 틈을 비집고 복도에는 들어오긴 했는데 자유롭게 훨훨 날아가는 것은 사람이 도와주지 않으면 그 복도에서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다가 죽어버립니다. 그 모습과 우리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왜 이렇게 닮았나라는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오늘 제일독서에 베드로 사도가 설교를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빌라도에 넘겨서 죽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그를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일으키셨고 우리는 그 일의 증인입니다. 라고 하시면서 그 뒤에 뭐라고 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고 하느님께 돌아와 여러분의 죄가 지워지게 하십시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이 독서, 오늘 자매님이 아주 또렷한 목소리로 읽어주셨던 그 제이 독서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죄를 짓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분, 그분 누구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한 속죄의 제물입니다. 우리 죄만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한 속죄 제물이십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복음엔 또 뭐라고 하셨나요? 오늘 복음이 어떤 대목이냐면 엠마오로 가는 두 명의 제자들이 엠마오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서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예수님 만났다고 얘기를 했더니 제자들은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근데 딱 그 순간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평화가 너희와 함께라고 인사를 하시는 대목입니다. 제자들이 너무 많이 놀라니까 예수님께서 손과 발의 못자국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도 못 믿으니까 뭐라고 하셨습니까? 생선 한 토막을 달라 그래서 그걸 잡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 뒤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그 말씀을 한번 또 잘 들어보십시오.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읽어드린 제일 독서, 제이 독서, 복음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뭡니까? 죄의 용서입니다. 그리고 너희는 그 일의 증인이다 라신 말씀이 일 독서에도 나오고 이 독서에도 나오고 복음에도 나오고 똑같이 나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의 용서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고 사람이 되셨고 제자들을 뽑으셨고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제자들을 파견하셨습니다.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모든 일에 이유가 뭡니까? 이유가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거, 제자들을 뽑은 거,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거, 죽으신 거, 부활하신 거, 제자들 선포하신 거, 이게 이 이유가 뭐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죄의 용서에 대해서 선포하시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복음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과 내가 예수님께 바라는 것의 차이가 아주 큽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오셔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온 것은 너희의 죄를 용서해주는 은총을 주기 위해서 이 세상에 왔노라, 왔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 그건 됐고요. 저에게는요, 필요한 게 제가 지금 몸이 아프니까 치유의 은총을 주시고 건강을 주셔요. 그건 됐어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우리한테 죄의 용서의 은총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우리는 얘기합니다. 주님, 그건 고맙기는 한데요. 그거보다는요, 제가 요즘 돈이 좀 많이 필요해요. 재물이 필요하니까 그걸 좀 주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죄의 용서의 은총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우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그건 됐고요. 그냥 넣어두시고요. 저에게 필요한 것은 어쩌면 성공입니다. 성공. 저의 성공보다도 지금은 저희 자녀들이 좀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그 은총을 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여러분의 마음을 너무 콕 집었죠? 깜짝 놀라셨지요? 그러실 줄 알았어요, 제가. 여러분들이 다 놀라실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그렇게 생각하고 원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원하는 것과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의 차이가 아주 큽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이 정말 꼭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것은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우린 그것은 어마어마하게 큰 착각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진짜 중요한 거고 우리가 예수님께 바라는 것은 오히려 큰 가치가 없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예를 들면 좋을까 며칠 동안 고민을 하다가 이 예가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서 어, 비트코인이라는 거 아세요? 아시는 분이 많이 없으신, 근데 뭐 웃기만 하고 고개 까딱거리, 까딱하시면 아, 아는 거지요? 비트코인이라는 걸 아실 수도 있습니다. 뭐냐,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암호화폐라고 말하죠. 그게 수익률이 엄청나게 높았습니다. 여러분들 주식도 하고 부동산 투자도 하고 그러시면서 하시겠지만 이 비트코인 생각하시면 아마 억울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모르시는 분을 위해 설명해 드립니다. 비트코인이 자주 잘 몰라요. 근데 암호화폐라는 건데 하나에, 비트코인 하나에 지금 얼마 합니까? 대략 백만 원 아니에요. 일억. 예, 비트코인 하나에, 하나에, 아, 이분들 술렁거리는 거 봐. 예. 벌써 <laughs> 술렁거리시죠? 비트코인 하나에 일억이에요, 일억. 요즘 시세가. 그런데 이 얘기 들으면 진짜 배 아프실 텐데 정확하게 십사 년밖에 안 돼서 십사 년 전에 그 일억짜리 비트코인이 얼마였는지 아십니까? 십 원이었어요. 십 원.
억울하시죠? 십사 년 전으로 돌아가셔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하나 사놓으면 그게 십 원짜리가 일억이에요, 지금. 몇 배가 뛰었습니까? 천만 배가 뛰었습니다. 천만 배가 뛰었습니다. 뭐 그건 나랑 상관없는 일이니까 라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잠잠하시니까 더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아마 제가 어, 돌아갈 수, 타임머신을 타고 십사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비트코인 한 열 개 사놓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지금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뭔지 아시겠지요? 지금 우리는 예수님께, 하느님께 뭘 바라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강을 주시기를 바라고 치유의 은총을 주시기도 바라고 자녀들이 성공하기를 바라기도 하고 돈을 좀 주시면 재정적으로 넉넉해 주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바라는 것들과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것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여러분들이 정말로 예수님의 죄의 용서의 은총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지금 대단히 죄송합니다. 제 얘기일 수도 있어서 말씀드리면 그거를 십 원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느 날, 어느 순간에, 어느 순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느 순간에 그게 사실은 십 원짜리가 아니라 일억짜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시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비트코인 십사 년 전에 십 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일억 합니다. 그거보다도 우리가 그건 됐고요, 넣어두세요, 그건 별로 필요 없습니다 라고 말한 죄 용서의 은총이 십 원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십 원이 아니라 일억이 아니라 백억이 아니라 그 이상의 값어치가 있는 은총임을 여러분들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보다도 제가 먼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 강론을 준비하면서 정말 제가 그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예수님, 제발 제발 제가 죄의 용서의 은총이 일억이 아니라 십 원이 아니라 일억이 넘는 가치라는 것을 제가 알고 깨닫고 마음에 새기고 선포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예수님이 주고자 하는 일독서, 이독서, 복음에서 똑같이 예수님이 주고자 하시는 그 은총, 죄의 용서의 은총이 얼마나 큰 은총인지를 깨닫고 바라고 받고 감사하고 기뻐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시면 그만해야 되는데 딱 한 가지만요. 이렇게 말하는 저도 사실은 죄의 용서의 은총이 그렇게 큰 은총이라는 것을 피부로 못 느끼고 살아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죄송하게도. 여러분들도 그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새가 작은 구멍이라고 생각해서 들어왔는데 복도라 날아갈 곳이 없습니다. 누가 꺼내주지 않으면 자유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복도 속에 들어있는 새와 비슷합니다. 그런 그 새를 바라보는 사람의 마음, 그 수사님의 마음처럼 잡아서 자유롭게 해주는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죄의 굴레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 스스로는 거기서 벗어날 수 없을 때 하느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는 눈빛은 어떤 눈빛일까? 저는 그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 세상에서 간절히 바라고 청하는 것이 우리의 필요에 의한 것들이지만 예수님께서 얼마나 더 크고 얼마나 더 중요하고 얼마나 더 값진 것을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지 그 예수님의 마음을, 하느님의 인자하심을 깨닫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느님께 죄의 용서의 은총이란 그 값진 은총을 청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께서도 아마 아, 백칠십오 년 전에 사제서품을 받으시고 신자들을 찾아 나서시면서 이 말씀을 전하고 싶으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최양업 신부님을 통한 하느님의 크신 자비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고 그 자비가 죄의 용서의 은총을 갈구하는 그런 은혜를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멘.